세 번째 스테이지부터 달라졌었는데, 네, 촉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스테이지가 당연히 장판전이었겠죠. 당연히.
私は大業をなさねば。現れようとも、逃げるのみだ。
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.
長紫龍、いざ参る。丹田に気を満たせ。我らこ れより仏の守りをなさん。
소교하고 대교는 이 편부터 등장을 했습니다. 일 편 때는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이 편 때부터 왠지 몰라도 오나라 쪽에는 뭐 역해들이 엄청 추가되기 시작했지. 이유는 모르겠는데. 사실 일 편 때부터 거의 뭐 유일한, 초손을 제외하면 유일한 역해인 손상향이 오나라 소속이었기 때문에. 이마담! 그 일 편 당시에 여기 근처에 우물가에 저 항아리 같은 걸 다 깨면 이제 유선이 숨겨져 있었는데, 유선을 먹으면 일단 그 경험치가 올라가고, 그리고 잠깐 동안 그 옥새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 등장 위치 자체가 그 랜덤이어가지고 백 퍼센트 나오는 건지도 모르겠어. 나중에 영상 찍으려고 두 번째 시도해보니까 안 나오더라고. 어, 그런데 일 편 시절과는 다르게 맵에 백 퍼센트 이식을 한 것은 아닌지, 원래 여기에 우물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우물이 하나도 없군요. 네, 자세한 거는 역시나 이제 힐링레인의 영상인 그, <laughs> 어, 조운 그 백만 대군을 뚫고 이제 아두를 구출해 오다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
随分と舐められたもの。
그래, 이 우물. 우물 근처에 항상 자들이 있었거든요.
하여튼간에 거의 모든 장판 전투가 유비가 빤스런을 하면 그냥 끝이었는데, 네, 이 일 편의 장판전은 뭐 사실상 유일하게
私一人の力ではどうにもならん。
유비가 지원군을 받아서 조조를 물리쳐야지 끝이 나는 그런 장판전이었어요. 참 뭔가 특이하죠.
延期と張飛の出番だぜ。おらおらおら、死にたくねえやつはどきやがれ。
이게 뭐 나름대로 이제 장비의 대관일성 이벤트였을 텐데, 대관일성 이벤트가 무려 일 편 때부터 있었습니다. 장비가 그 저 장판교 이벤트가 그 코에이에 팬이 있는 건지는 몰라도 빠진 적이 없어요, 진짜. 일 편 때도 있었고 이 편 때도 있었고 삼 편 때도 있었고 사 편 때도 장비로 시작하자마자 나왔고 오 편도 있고 오 편도 뭐 있고, 그나마 칠 편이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뭐 대사라도 존재를 하죠. 이 편은 워낙에 뭐 잘린 이벤트가 많아가지고 뭐라 하기도 어렵지만, 근데 팔 편에서조차도 이제 나왔을 정도니까 팔 편에 장판교 이벤트 따로 영상이 있죠. 장판교 이벤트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봐. 코에이 그 회장 아들이 좋아하나? 어쩌면 그냥 회장님이 좋아하시는 걸 수도 있겠죠. 애초에 뭐 이 친구들이 그 삼국지 게임을 갖다가 엄청 그 파괴된 이유가 그냥 삼국지를 좋아해서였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되게 옛날부터 만들었는데.
味方の援軍が到着した模様です。突撃し、敵を打ち破る。皆心を一つとせよ。
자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유기군의 지원군이 오면 여기서 요렇게 돌아가면서 조조군을 다 격파하면서 조조를 잡으러 갔었죠.
張訓園がお相手しよう。
さて、どんな感じでとっちめてやろうか。
今は飛行でまた戦場で 骨を競わん。
오, 뭐야?
さすがですな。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。
次の戦でも俺様は必要とされてるんでな。悪いが今日の勝負はここまでだ。
그러니까 이쪽으로 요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다 잡고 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네, 전 그냥 이쪽으로 가도록 하죠. 저쪽 그러니까 왼쪽 길은 원래 그냥 아군이 가던 길. 뭐 플레이어들은 당연히 여기 오면서 여기 다 잡으면서 왔을 게 뻔하니까 그냥 다 이쪽으로 갔겠지. 전부 이쪽으로. 그러고 보니까 일 편 당시에 그 숨겨진 하후온을 잡으면 뭐 플러스 십짜리 검을 줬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, 네, 저는 뭐 못 찾아본 것 같군요.
この長春愛と華麗なる勝負を。
拙者は徐孔明。腕に覚えあらばお前天然な。
身の程を。
やりますな。我が陣営も規制が上がりましょう。
お見事です。拙者ももっと頑張らなければ。
さすが真の三国無双は
자, 요렇게 뚫고 나가서 조조까지 잡아야 했었던, 네, 거의 유일한 장판전. 여기서도 뭐 주긴 주려나? 줘봐야 팔짜리일 것 같긴 한데. 응? 유일이 아니라고?
長子流。覚えておけ。何もしねえぞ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
見事なり。拙者もそなたに続くとしよう。
長子流。
아, 유비 플레이 한정. 아, 그건 또 희한하네. 자, 이거는 뭐 무기 이름을 보면 알겠죠. 파입니다. 파예요.
わしは覇道の身。誰にも邪魔はさせん。
長子流。
我が覇道の前に滅びよ。
長子流。
ここは引かねばならんか。だが我が覇道はまだついえたわけではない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苦しむ者を救いたい。ただそのために私は戦場に立つ。